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원스쿨 일본어 권현정입니다. 오늘의 알쏭달쏭 일본어 단어는 言う 그리고 話す입니다. 이 두 단어의 뜻은 기본적으로는 말하다 라는 뜻이지만 상황에 따라 구분해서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간단하게 구별하자면 言う는 말하다이며 話す는 이야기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따라서 言う는 간단하게 한 단어만 말하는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話す는 그것보다는 좀 더 긴 어떤 이야기, 즉 스토리가 있는 경우에 사용합니다. 이러다 보니 言う는 상대방이 없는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話す의 경우는 상대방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. 자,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저 사람은 항상 혼잣말을 하고 있어 라고 표현한다면 あの人はいつも独り言を言っている 라고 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独り言を言う라는 표현은 혼잣말을 하다라는 표현인데 왜 言う가 들어가는지 이제 아시겠죠? 자, 이번에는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자, 이 말은 話が長くなりました 라고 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話는 話す를 명사형으로 바꾼 형태죠. 자, 두 단어의 차이점 이해가 되시나요? 자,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시고요. 자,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お疲れ様でした.